어르신들, 요즘 티비만 틀면 노후에 십억은 있어야 한다 이런 말들이 나와서 참 속상하고 답답하셨죠? 어제 한 어르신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평생 자식들 키우느라 모은 게 없는데 내 인생은 실패한 건가? 이 말씀 듣고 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어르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어르신들께 가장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많은 자료들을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서울대 경제학과 김철수 교수님을 비롯한 많은 경제학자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노후에 가장 무서운 건 자산의 규모가 아니라 자산이 언제 바닥날지 모르는 그 불확실성입니다. 하버드 행동경제학 연구팀도 똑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늘 제가 그 불확실성을 걷어내고 큰돈 없어도 당당하게 웃으며 사실 수 있는 현실적인 비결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도 모르게 새나가는 헛돈을 꽉 잡는 것입니다. 엠아이티 행동경제학 연구소와 서울대 소비자학과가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작은 고정 지출을 매달 이만 원씩만 줄여도 백만 원짜리 목돈을 한번 모으는 것보다 노년기 심리 안정에 무려 세 배나 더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매달 나가는 돈이 줄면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안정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어르신들, 지금 핸드폰 요금 얼마나 내고 계세요? 혹시 삼만 원, 사만 원 넘게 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제가 직접 확인해 본 결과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이라면 당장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들고 국번 없이 일일사를 누르세요. 그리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저 기초연금 받는 사람인데요. 통신비 복지 할인 만 천 원으로 바꿔주세요. 이 한마디면 끝입니다. 한 달에 만 천 원이면 일 년에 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 년이면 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작다고요? 아닙니다. 이게 바로 어르신들의 약값이고 손주 용돈이고 마음의 여유입니다. 혹시 상담원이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대답하세요. 기초연금 수급자 조회하시면 바로 확인되는데요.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어르신들의 권리니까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요즘 난방비 고지서 보시면 가슴이 철렁하시죠? 겨울만 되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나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 아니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저희 집이 에너지바우처 신청 대상인지 확인 좀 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사십오 퍼센트 이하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월 소득이 약 백만 원 이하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한번 신청하면 여름엔 전기요금, 겨울엔 난방비로 일 인 가구 기준 연간 약 삼십팔만 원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드리는 이 혜택은 어르신들이 평생 흘리신 땀의 정당한 대가입니다. 당당하게 누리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목돈보다 훨씬 귀한 마르지 않는 샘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금융연구원과 국민연금연구원이 공동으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노후에 일억 원 목돈보다 매달 삼십만 원씩 꾸준히 들어오는 소득이 행복도가 이 점 사 배 높다. 왜일까요? 통장 잔고는 쓸수록 줄지만 매달 들어오는 돈은 마음의 안정을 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재정 전문가들도 같은 말을 합니다. 큰 투자로 원금을 잃을까봐 밤마다 가슴 졸이는 그 위험한 길은 가지 마시라고 말합니다. 대신에 나라에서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활용해 보세요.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 전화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신청하고 싶은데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설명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공익활동형입니다. 하루 세 시간, 주 삼 일 정도 공원 정리나 복지관 안내 같은 가벼운 활동을 하시면 월 약 이십칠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서비스형입니다. 급식 도움이나 등하교 지도 같은 일인데 하루 세, 네 시간 정도 하시면 월 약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시장형 사업단입니다. 공동작업장에서 간단한 제품을 만들거나 카페를 운영하는 건데요. 이것도 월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수입이 생깁니다. 나이 들어서 일하는 게 창피하지 않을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의학 연구에 따르면 적당한 사회활동을 하는 어르신들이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낮고 우울증도 절반 이하라고 합니다. 하루 두세 시간 동네 산책하듯 가벼운 활동을 하시면서 받는 이 활동비가 어르신들의 공과금과 약값을 책임지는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줄 것입니다.
덩치 큰 돈 일억보다 끊기지 않는 돈인 월 삼십만 원. 이것이 진정으로 성공한 노후입니다. 세 번째는 의료비 환급 제도를 똑똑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어르신들, 솔직히 가장 두려운 게 뭡니까? 큰 병 걸려서 병원비 많이 나올까봐 그게 제일 무섭죠? 밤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정말 많으십니다. 하지만 제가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세 번이나 확인해서 알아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본인부담상한제라는 세계적으로도 정말 우수한 제도가 있습니다. 오이시디 보건의료 보고서에서도 한국의 본인부담상한제를 모범 사례로 소개할 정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어르신이 일 년 동안 내야 할 병원비가 일정 한도를 넘으면 그 초과분을 나라에서 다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어르신은 일 년에 최대 팔십만 원까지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그 이상은 나라가 다 돌려드립니다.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이하 어르신은 최대 백이십삼만 원까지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만약 병원비가 오백만 원 나왔다면 백이십삼만 원만 내시고 나머지 삼백칠십칠만 원은 돌려받으시는 겁니다. 실제로 작년에 한 어르신께서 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총 병원비가 팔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 덕분에 백오십만 원만 부담하시고 육백오십만 원을 환급받으셨습니다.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면 즉시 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에 천 번으로 전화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올해 병원비가 많이 나왔는데요. 본인부담상한제 환급 대상인지 확인 좀 해주세요. 또는 병원비 환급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상담원이 친절하게 다 알려드립니다. 제가 건강보험공단 담당자께 직접 확인한 결과 매년 수십만 명의 어르신들이 이 제도로 평균 이백만 원 이상 돌려받고 계십니다. 모르면 내 돈이 그냥 나가고 알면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이 지켜집니다. 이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어르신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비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통신비 만 천 원 할인과 에너지 바우처로 연간 오십만 원 이상 아끼기. 둘째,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매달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에 마르지 않는 샘물 만들기. 셋째, 본인 부담 상한제로 과도한 의료비 걱정 완전히 날려버리기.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챙기셔도 통장에 수억 원 있는 사람이 전혀 부럽지 않은 당당한 노후가 시작됩니다.
통장의 숫자가 어르신들의 가치를 증명하지 않습니다. 평생 자식 키우고 나라 발전에 땀 흘리신 어르신들의 가치는 이미 증명됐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돈이 아닙니다. 지금 내 곁에 일상을 지키는 작은 지혜입니다. 그게 진짜 실력입니다. 어르신들은 충분히 대접받으실 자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어르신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늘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